내 이름은 카마타 츠루미. 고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다.
선생님,
응? 왜 그래, 이즈미?
여기 진로희망서.
아, 어때? 뭐라도 생각난 게 있어?
아니요, 아무것도.
그래. 그렇게 말하며 나에게 빈 종이를 건넨 그녀의 이름은 이즈미가오카 이즈미. 내가 담임을 맡고 있는 교실의 학생들 중 한 명이다.
애초에 장래희망이고 뭐고 졸업하고 싶지가 않아요. 계속 고등학생으로 살고 싶어요.
안 돼. 나는 우리 반에서 유급하는 학생 만들기 싫어.
그치만 졸업을 안 하면 선생님이랑 계속 같이 있을 수 있는데.
굳이 내가 아니더라도 훌륭한 지도자는 어디에든지 있어. 대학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치.
그리고 그녀는 우리 반에서 나를 가장 잘 따르는 학생이기도 하다.
지금까지 여러 사람을 만나봤지만 선생님만큼 믿음직스러운 사람은 없어요.
그야 네가 경험한 세상이 아직 좁으니까 그렇지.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지금 제 세상의 전부인걸요?
처음 만났을 땐 나랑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던 그녀는 학교를 자주 빠지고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거의 일 년에 걸쳐서 그런 그녀로부터 신뢰를 얻어냈다. 하지만
선생님은 저 배신 안 할 거죠? 저를 지켜주실 거잖아요. 그쵸?
그, 그렇지?
어? 선생님? 왜 그래요?
아, 아니야, 아무것도. 사실 난 언젠가 그녀에게 고백해야 할 비밀이 있다. 사실대로 털어놓으면 지금 이 신뢰 관계가 무너져 내릴지도 모르는 그런 비밀. 그래서 이즈미의 장래 희망은 아직 미정이래요.
곤란하게 됐네요.
그러기 말이에요.
이래서는 대학에 갈지 취직을 할지도 모르는 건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즈미가 원하는 대로 했으면 좋겠지만요.
자기 하고 싶은 게 없다고 그냥 쭉 고등학생으로 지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학교를 빠지면 내년에는 자동으로 고등학생이 될 텐데 말이에요.
뭐 그쵸.
기껏 유급되지 않도록 당신이 애써줬는데.
얄궂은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이젠 얼마 안 남았네요.
맞아요.
그 애가 졸업하고 나면 저랑 당신은 더 이상 교사와 학부모의 관계가 아니게 되잖아요.
그렇다. 나는 이즈미의 어머니 이즈미가오카 스미노 씨와 서로 좋아하는 사이다. 물론 불륜 관계는 아니다. 그녀는 싱글맘이기에 독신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괜찮다는 건 아니다. 학부모와 교사가 연애 관계를 맺으면 그건 그것대로 문제가 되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알면서도 이즈미가 졸업할 때까지는 연인 사이가 되지 않기로 했다. 그래도 오늘은 교사로서의 볼일도 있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솔직히 이렇게 사적으로 만나서 같이 밥을 먹는 것도 엄밀히 말하자면 바람직하지 않지만.
내일이죠? 학부모 면담.
네. 학부모 면담은 학부모와 교사, 학생까지 셋이서 진행하는 상담인데 주로 졸업 이후의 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다. 물론 유급하고 싶다는 부정적인 진로 희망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는 없다. 이즈미의 목표라든지 꿈이 생기면 좋을 텐데.
진로희망서 써왔어요.
어? 그렇게 생각하던 학부모 면담 당일. 정말? 하고 싶은 게 생겼어?
네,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뭐든지 좋으니까 하고 싶은 걸 써오라고.
그랬지.
그래서 써왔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
어... 면담 직전까지만 해도 이즈미한테 무슨 얘기를 해줘야 하나 걱정했는데 이렇게 되면 괜한 걱정으로 끝나겠는걸?
이즈미 너 하고 싶은 게 있었구나? 응. 엄마한테는 한마디 말도 안 했으면서. 왜냐면 어제 생각났거든. 근데 이제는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
잘 됐네. 그렇게 뭔가 불현듯이 떠오르는 것도 좋은 거야. 나는 그 생각을 존중해.
정말요?
그럼 설령 그게 아무리 거창하고 무모한 목표라 하더라도 이즈미 네가 그걸 이룰 수 있도록 나도 최선을 다해 도와줄게.
그렇다니 다행이에요. 선생님의 도움 없이는 이룰 수 없는 꿈이거든요.
그래? 그럼 혹시 명문 대학에 들어가는 거야? 나도 뭐 그럭저럭 괜찮은 대학을 나오긴 했지만 수능 공부를 어디까지 도와줄 수 있을지는...
아니요. 그것보다 훨씬 더 간단해요. 선생님은 그냥 도장만 찍으면 돼요.
어?
자, 여기요.
에?
어? 저랑 결혼해요, 선생님.
야, 야, 야! 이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써온 건데!
선생님.
에?
설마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이즈미한테 무슨 짓을...
아, 그, 그, 그런 적 없어요. 절대로. 큰일 났다. 스미로 씨 엄청 화났네. 그야 당연하다. 안 그래도 자기 딸이 담임 선생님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면 불신이 생길 텐데 하물며 그 상대가 서로 좋아하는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 일단은 물어보겠는데 이건 대체 무슨 의미로 쓴 거야?
무슨 의도냐뇨. 써있는 그대로죠.
결혼을 하고 싶다는 건...
선생님을 늘 좋아했거든요.
그... 물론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줄은 알고 있었다. 다른 누구와도 엮이고 싶지 않아 하는 그녀가 나한테만큼은 적극적으로 말을 걸었으니까. 하지만 그게 선생님으로서 믿고 따르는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것이었을 줄이야. 저, 좋아해주는 건 고맙지만 이즈미, 너랑 나는 나이 차이가...
나이 차이는 상관없어요. 백 살이나 팔십오 살이나 거의 비슷하잖아요.
너무 멀리까지 가는 거 아니야? 좀 더 가까운 미래의 나이로 생각해보라고.
미리 말해두자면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진지해요.
그래, 그러니까 곤란한 거지.
물론 결혼은 제 의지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알아요. 애초에 선생님이랑 저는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교사와 학생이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제 목표예요. 졸업하면 꼭 선생님한테 대시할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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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차이도 교사와 학생이라는 입장 차이에 따른 문제도 전부 다 피해갔잖아. 그렇다고 널 좋아하지 않으니까 못 사귀어 라고 직설적으로 말하면 상처받을 테고, 또 그렇게 말한다고 포기할 거란 보장도 없어. 하물며 스미노 씨랑 사귈 예정이란 말은 더더욱이나 못하겠고. 시, 시선이 느껴진다. 무서워. 도무지 눈을 마주칠 수가 없지만 분위기만 봐도 안다. 스미노 씨 지금 날 엄청 싸늘한 눈으로 보고 있다. 어떡하지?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이즈미. 어, 엄마도 인정해준대요, 선생님. 기다려. 알겠다고 한 거지 인정한 건 아니야. 왜? 선생님은 좋은 사람이야. 아마 엄마는 잘 모르겠지만. 뭐? 엄마도 잘 알거든?
안 돼요, 스미노 씨. 거기서 반박하지 마요. 그러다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는 꼴이 된다고요.
애, 애초에 네 등교 거부 문제가 해결된 것도 선생님께서 본인 시간을 할애하시면서까지 우리 집에 자주 들러주신 덕분이잖아. 선생님의 인격이 훌륭하신 걸 내가 모를 리가 있겠니? 선생님의 장점은 그게 다가 아니긴 한데. 그것도 알거든?
제발 그만해요.
그나저나 그렇게 선생님이 좋은 사람이라는 걸 그렇게 잘 알면 인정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 아니야? 어, 없긴 왜 없어. 너는 선생님의 교사로서의 면모밖에 모르잖아. 그런 사람과 갑자기 결혼을 하고 싶다니 얄팍하기 그지없는 생각이지. 그럼 선생님에 대해서 좀 더 사적으로 알아간 다음에 교사로서도 남자로서도 좋아하는 게 맞다는 확신이 들면 되는 거야? 어, 어. 그럼 되는 거지? 트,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치만 교사랑 학생이 사적으로 단둘이 만났다가 만에 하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그럼 단둘이 안 만나면 되지. 어? 엄마랑 같이 셋이서 만나자. 그럼 걱정할 만한 일은 안 생길 거 아니야. 어, 설령 단둘이 만난다고 해도 선생님은 정직한 사람이니까 아무 일도 안 생길 거라고 생각하지만 말이야. 뭐 선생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엄마는 그렇게 생각 안 해도 어쩔 수... 잘 알거든? 선생님이 인내심 있고 사리분별이 되는 사람이라는 건 누구보다 내가 제일 잘 알거든?
그렇죠?
네, 네. 왜일까? 기분 탓인지 아까랑은 다른 이유로 무언의 압박감이 느껴진다.
그럼 결정됐네. 조만간 셋이서 같이 놀러가요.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선생님?
당신이야말로 괜찮은 건가요, 스미노 씨? 스미노 씨가 눈짓을 하고 있다. 즉, 지금은 일단 이즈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뒷일은 나중에 생각하자는 거겠지. 알겠어. 그럼 이번 주 일요일이라도 같이 놀러 갈래?
네, 기대하고 있을게요, 선생님.
보기 좋은 미소다. 생각해보면 나한테 이렇게 웃어주기까지도 참 많은 시간이 걸렸지. 그리고 며칠 뒤 놀이공원에 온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우리 셋은 놀이공원에 왔다.
저도요. 애초에 밖에 나오는 것 자체가 오랜만이에요. 그래도 지금은 학교에 가긴 하지만 그 이외의 시간엔 늘 집에만 틀어박혀 있으니까 그렇지. 응, 그리고 같이 놀러 가줄 친구도 없어.
너 같은 경우에는 네가 친구들을 멀리하잖아.
기본적으로 사람을 싫어하니까요. 선생님은 예외지만.
에...
어, 일단은 엄마도 좋아해. 일단은이라니? 어?
아직도 그래?
네, 아직은 역시 무서워요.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는다는 게. 이즈미. 하지만 그래도 전보다는 훨씬 나아졌어요. 그중에는 선생님 같은 사람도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렇구나. 그렇게 말해주니 기쁘다. 교사로서 이즈미에게 손을 내밀었던 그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다. 이 년 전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이즈미는 한 달 내내 교실에 나타나지 않았다. 중학생 때는 모든 선생님들이 그녀를 포기했고 결국 이즈미는 학교에 나오지 않은 채 졸업해버렸다고 들었다. 그나마 중고등학교가 통합된 학교였기에 고등학교에 입학하긴 했다만 그녀의 등교 거부는 여전했다. 그래서 나는 그녀의 집에 직접 찾아가기 전까지는 이즈미란 학생의 존재 자체도 거의 인식하지 못했다. 학교 안 가고 싶어?
네, 사람들이랑 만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
다른 사람이랑 관계를 쌓는 게 싫어요. 무서워요. 미리 말해두자면 누가 뭐라고 해도 이 문은 안 열 거예요. 선생님 얼굴도 안 보고 싶어요.
그래도 상관없어. 억지로 열지 않을 거야. 네가 열어줄 거라고 기대도 안 해.
어,
난 그저 우리 반 학생인 네 목소리를 들어보고 싶어서 지나가는 길에 들른 것뿐이야.
바보 같아.
<laughs>
선생님, 괜찮으시면 이거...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야말로 감사하죠. 이제까지는 이렇게 끈기 있게 다녀주신 분이 안 계셨었거든요. 그래도 더 이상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한테는 제가 있으니까요. 설령 고등학교에서 유급을 당한다 하더라도 제가 옆에서 계속 도와줄 거예요. 이즈미가 이대로 아무도 믿지 못한 채 방 안에 틀어박힌다 하더라도 살아있는 게 즐겁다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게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즈미가 사는 게 즐겁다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머니께서도 그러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도 그럴게 부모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아이는 별로 없잖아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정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네.
저는 한 번도 제가 끈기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선생님, 저 저거 타고 싶어요.
뭐? 저거 엄청 멀미날 것 같은데.
괜찮아요. 토하면 멀쩡해져요.
롤러코스터 타는 걸 두고 술 마시는 사람 논리로 설득하지 말아줄래?
어...
왜 그러세요?
어, 아니요, 그게... 뭔가 이러고 있으니까 문득 가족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죄송해요.
스미노 씨. 이즈미의 아버지는 이즈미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불륜을 저지르면서 집을 나갔다고 한다. 가족들 사이에서의 아버지는 겉으로 보기엔 무척이나 인자하고 다정해서 결코 감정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한다. 그래서 바람 핀다는 걸 들켰을 때 격분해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으며 명백히 자기 잘못임에도 불구하고 감정적으로 엄마를 나쁜 사람 취급하는 아빠가 괴물처럼 보였다고. 이즈미로부터 그 얘기를 들은 건 내가 그녀의 집에 다니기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났을 무렵이었다. 뭐 어때요? 생각하는 건 자유인데.
<laughs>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엄마는 장모님 포지션이 되겠는데? 이즈미, 누군가의 아내가 되고 싶으면 적어도 자기 방 청소 정도는 깨끗하게 할 줄 알아야 하지 않겠니? 으,
아, 사위가 아니라 자기 딸을 구박하는 경우도 있구나. 이젠 꽤 어두워졌네요.
그러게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그러게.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여기로 와서 좋았어요. 어쩌면 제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응? 엄마? 왜 그래? 어, 아니야.
이제 슬슬 갈까? 기념품 같은 건 안 사도 돼?
기념품을 줄 사람이 없어요.
기껏 재밌게 놀았는데 그러지 마.
뭐 그래도 저한테 주는 기념품이라고 생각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럼 기념품 샵도 들르자.
네, 그 전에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래, 여기 이 벤치에 앉아서 기다릴게.
알겠어요.
아, 그나저나 어쨌든 오늘은 정말 재밌었네요.
네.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것 같았어요.
스미노 씨?
지난 오 년 동안 처음인 것 같아요. 이즈미가 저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지내는 모습을 보는 게. 그리고 그건 지난 오 년 동안 제가 늘 되찾고 싶었던 거기도 해요.
스미노 씨.
그런데 지금은 저는 그 웃음을 제 손으로 빼앗으려 하고 있어요.
스미노 씨.
그러니까 제가 저만 참으면 이즈미는...
스미노 씨!
어...
잊지 말아요. 제가 좋아하는 건 어디까지나 스미노 씨예요.
카마타 씨, 정말 고마워요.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건 카마타 씨가 아니라 제 딸이에요. 물론 제가 당신을 포기한다고 해도 당신이 이즈미를 선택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겠죠. 하지만 설령 그렇다고 해도 제가 제 손으로 이즈미에게서 당신을 빼앗아가는 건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래요. 그렇겠지. 알고 있었다. 스미노 씨라면 그렇게 생각할 거란 걸. 왜냐면 나는 스미노 씨의 그런 점을 좋아하게 된 거니까. 본인도 남편한테 배신을 당해서 괴로웠을 텐데. 본인도 가슴속에 큰 구멍을 안고 있을 텐데. 그럼에도 자신의 아픔은 마음속에 깊게 묻어두고 딸의 행복을 가장 우선시하는 스미노 씨였기에 그렇게 나는 이 사람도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많았어.
네, 선생님도요. 내일 또 학교에서 봐요.
그래, 내일 학교에서 봐요 라니 그런 흔한 인사말도 네가 하니까 왠지 감동적인데.
그렇게 일일이 감동받을 게 뭐가 있어요. 이젠 학교를 나간 지도 꽤 됐는데.
그건 그렇네. 스미노 씨도요. 오늘 정말 감사했어요. 조만간 또 봬요.
네, 조만간.
그럼 전 여기서 실례할게요.
네. 어... 엄마? 어, 왜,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선생님,
드디어 이즈미가 졸업하는 날이 왔다.
졸업식 끝났어요.
그러게.
이제 전 더 이상 선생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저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해 봤어요?
결국 나는 이즈미의 마음을 확실하게 거절하지 못한 채 이날을 맞이하고 말았다.
나는 여전히 네가 행복하길 바라. 그건 졸업을 한 지금도 마찬가지야. 내 힘으로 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
그럼 결혼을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제 행복은 선생님이 저랑 가족이 되어서 늘 함께 있어주는 거예요.
아, 이즈미, 너의 그 마음은 정말 고마워. 하지만 결혼은...
그러니까 제 아빠가 되어서 앞으로도 저를 계속 이끌어줬으면 해요.
어?
선생님, 저희 엄마랑 결혼해주세요.
알고 있었어?
네, 딱 보면 알죠. 부모 자식 사이인데. 말은 이렇게 해도 눈치를 챈 건 같이 놀이공원에 갔을 때였지만요.
괜찮겠어?
그럼요. 제가 부탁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선생님이랑 저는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한다고?
어쩌면 저는 마음 한편으로 선생님한테서 아버지다운 모습을 찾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우리를 아끼고 사랑해줄 아빠 같았으면 해서. 그리고 최근에서야 알았어요. 저의 그 마음은 이미 한번 배신당하고 자신의 행복을 포기해버린 엄마를 구해주고 싶은 마음이기도 했다는 걸.
이즈미...
그러니까 부탁이에요, 선생님. 저뿐만 아니라 저희 엄마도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게 제 소원이에요.
알겠어. 고마워, 이즈미. 약속할게. 나는 절대로 이즈미 너도 스미노 씨도 배신하지 않을 거야. 두 사람이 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
네. 그렇대, 엄마.
아?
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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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노 씨? 왜 거기에 있어요?
왜긴요. 오늘 졸업식이었잖아요. 저는 친구도 없는데 당연히 엄마랑 같이 다녔죠.
듣고 보니 그렇네.
잘 됐네요, 선생님. 직접 얘기할 수고를 덜어서.
뭔가 등 떠밀려 이렇게 된 것 같아서 영 찜찜하네요.
저도요. 뭐 어때? 지금까진 늘 도움만 받았으니까 이번만큼은 내가 도와주는 거야.
에필로그.
선생님, 오늘은 방에서 나랑 같이 게임하자.
어, 좋아.
이즈미, 가끔은 친구랑 같이 나가서 놀지 그래? 난 친구 없어. 그럼 사귀어. 싫어. 왜 싫은데? 친구가 없어도 선생님이 같이 놀아주니까. 네가 그러면 내가 츠루미 씨랑 데이트를 못하잖아. 딸이랑 놀아주는 것도 아빠의 역할이야. 포기해. 으...
어쩐지 내가 아빠가 되면서 이즈미의 집콕이 더욱 심해진 것 같은 요즘이다.
오늘은 아빠랑 같이 밖에 나갔다 올게. 어머, 그래? 어디 가게? 고양이 카페.
에?